여기가 제일 중요하거든. 이제 이거를 세계 기후 지역을 싹 점을 찍어놨는데 이걸 설마 다 외우나요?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것만 좀 찝어줄게. 알았지? 자, 봐. 자주 나오는 것들을 찝으면 우선 모든 이 문제를 풀 땐 가장 기본은 가운데다가 적도부터 그어야 돼. 알았지? 대충 그어, 대충. 어? 대충 긋고 여기 약간 키토 통과하게 그으면 되거든. 그래서 난 좀 삐뚤어졌는데 너네 이게 잘 그어봐. 어쨌든 여기에서 왜 그어야 되는가? 왜 그을까? 위쪽과 아래쪽은 계절이 정반대라는 걸 꼭 놓치지 말아야 돼. 몇 월에 비가 오냐 안 오냐. 비는 보통 비는 언제 온다? 여름에 오니까, 여름에. 자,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외워야 될 게 여기야, 여기. 영국 런던은 북반구의 서한해양성 기후다. 일 년 내내 비가 많이 오는. 자, 그리고 이제 로마가 여기가 지중해성 기후인데 보통 문제를 내면 이 지중해성 기후 가지고 장난을 쳐. 저기는 S가 붙었잖아. 특히 이제 뭐 사막 기후나 건조 기후에 S 붙은 건 그냥 이름 약자니까 별 필요 없는데 열대, 온대, 냉대, 즉 수목 기후에서 더블유에스 구분을 할 때는 그건 계절의 약자를 쓴 거야. 여름이 건조한지 겨울이 건조한지 다 필요 없고, 그러니까 수목 기후 안에서만 F, S, W 이 공식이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된다. 근데 얘는 여름이 건조하니까 써볼까, 여기다? 이 여름 몇 월이야? 결국 칠월이 건조하고 칠월이 건조한 이유는 아열대 고압대가 삼 개월 동안 와. 알았지? 그래서 건조한 거야. 자, 그 다음에 밑으로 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왼쪽은 이 지중해성 기후고 오른쪽은 서한해양성 기후지만 보통 얘를 내 그냥. 얘 왜 낸다? 얘는 몇 월이 건조하다? 일월이 건조하다. 여름이 일월이니까. 그것 때문에 이 둘을 내는 거야. 알겠지? 자, 그 다음 가운데 있는 여기 통과하는 지역은 열대 우림 기후고 열대 우림 기준으로 위쪽은 몬순 기후 쪽이 많아. 이쪽은. 이쪽은 이 사바나 기후보다는 몬순이 더 많다. 동남아시아는. 비가 좀 더 많이 온다는 뜻이지. 그리고 여기가 무조건 호주 나온다. 알았지? 학교에서 뭐 시험을 낸다 그럼 호주를 낸다. 왜? 우리나라랑 경도가 비슷해서 시간대가 비슷해. 그런데 계절이 정반대야. 이렇게 내기가 편해. 알았지? 보자. 먼저 호주라는 이 거대한 땅덩어리에서 삼각형처럼 맨 위에는 사바나 기후야. 육 개월은 건기, 육 개월은 우기. 하지만 남반구니까 계절이 정반대.
겨울이 W가 건조하기 때문에 이때 겨울은 칠월이다. 알았지? 기억하고, 여기는 퍼스는 지중해성 기후인데 이 지중해성 기후는 자, 뭐다? 남반구기 때문에 여기는 여름이 건조하니까 일월이 건조해야 돼. 일월이. 알았지? 남반구. 그 다음에 이쪽은 씨에프비, 서한해양성 기후에 해당한다. 뉴질랜드랑 기억을 하고, 이쪽은 딱히 여기가 뭐야? 요 정도 그냥. 키토. 이거 상충 기후지? 음. 그리고 뭐 위에 캘리포니아에 지중해성 기후 있다 이런 거 참고로 볼게.